우원식 국회의장은 십이 삼 비상계엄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래전부터 계엄을 도모한 것으로 직감했다고 밝혔습니다. 우 의장은 십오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히고 그래서 계엄 해제 표결에서 절차를 준수하는 게 굉장히 필요했다고 말했습니다. 우 의장은 윤 전 대통령이 우 의장 당선 당시 축하 전화를 건네는 관례를 깨고 다음날 현충일 행사장에서 만났을 때도 악수만 하고 지나쳤다며 축하한다는 소리도 않고 아는 체를 안 하고 국회를 완전히 무시하는구나 생각했다고 털어놨습니다. 이어 그리고 제 생일에 카드가 왔는데 국회의장이 아니라 우원식 국회의원님 생일 축하합니다라고 왔다며 용산이 국회에 대해 신경을 완전히 끊고 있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우 의장은 이후 윤 전 대통령 전화번호를 공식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대통령 비서실 측에 요청했지만 알려줄 수 없다는 답을 들었다고 했습니다. 국회의장이 공식적으로 대통령한테 전화하는 일인데 명태균을 비롯한 외부 인사들과는 통화해놓고 안 가르쳐준다고 하니 정말 치사하다 생각했다고 전했습니다. 아울러 윤 전 대통령이 이십이 대 국회 개원식이나 예산시정 연설에 참석하지 않았을 때 이건 국회 무시를 넘어 국민을 무시한 것이다. 매우 잘못됐다고 질타했었다며 이후 비상계엄을 맞이하는 순간 이거 하려고 그랬구나 하고 깨달았다고 밝혔습니다. 우 의장은 국회의장을 보면 저 사람은 내가 조금 이따 잡아넣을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인사할 필요도 없었던 것 아닌가 생각했다며 육 개월 이상을 준비한 거기 때문에 절차를 조금이라도 잘못했다가는 트집 잡아 무효시키든지 제이 차 계엄을 하든지 이럴 수 있겠다 판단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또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특검 소환에 응하지 않는 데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질 부분은 부하들에게 넘기지 않는 게 지도자가 하는 일 아니냐며 매우 실망스럽다고 덧붙였습니다.